자, 다음은 우리 삼 번이요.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기 위해 부지 선정 시 고려해야 될 사항 다섯 가지. 이건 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내용일 겁니다. 자, 일조 강도 일조 시간이라고, 일조 시간이라고 하셔도 상관없고요. 남향이어야 된다, 음향이 없어야 된다, 안개가 적어야 한다. 그리고 부지 가격이 적어야 한다, 저렴해야 된다, 정공사비 자체도 적게 들어야 된다. 그리고 주민과 민원 없어야 하고 개통 연계가 유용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까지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은 우리 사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우리 문제 풀이하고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문제를 조금 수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사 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전체적인 내용에서 보시면 태양광 발전 부지의 기후 조건은 태양광 모듈 최저, 태양광 발전 모듈의 최저 온도라고 주어져 있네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인정. 좋아요. 그 다음은요. 자, 주변 최고 온도가 칠십오 도씨라고 되는 굉장히 높은 전압, 높은 온도이기는 해요. 어쨌든 그런데 저 부분이 주변이라는 말이 조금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왜냐면 우리 모듈의 특성이라고 하는 태양전지 모듈의 특성 값에서, 그쵸, 우리 엔오씨티 조건이라는 걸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주변 온도를 표면 온도로 환산하는 값을 해결할 수가 없죠. 이 문제에서는 사실상 그러니까 여기요, 주변이라는 말이 삭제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요, 우리는 삭제해서 풀어주시고요. 뭐 어쨌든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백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의 인버터 및 태양전지 모듈의 특성에 적합한 직병렬을 설계하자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태양전지 모듈의 크기까지 주어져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죠? 우리 첫 번째 우리 해당되는 거 조건 주어져 있고요. 자, 최대 출력과 개방단 전압, 그리고 단락전류, 최대 전압, 최대 전류, 그리고 온도 계수까지 잘 돼 있고요. 인버터에 대한 엠피피 범위, 그리고 최대 입력 전압 뭐 이런 것까지 주어져 있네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 부분이니까. 자, 그러면 우리 소문제 가기 전에 그냥 이거 띄워놓고 우리 소문제 갈게요. 자, 일 번. 발전소에 사용하는 태양전지 모듈의 변환 효율을 써주세요 라고 하면, 자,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변환 효율을 가자라고 하면 효율, 우리 에타라고 하는 계산값은 사실상, 그죠? 자, 입력분의 출력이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입력이라고 얘기하는 건 어떤 걸 우리가 입력이라고 얘기해요? 태양에서 오는, 그죠? 우리 실험 조건. 자, 천, 자, 와트 per 미터의 제곱이고요. 그럼 면적을 계산해 주셔야 되겠네요. 그럼 면적은 앞에서 지금 현재 모듈의 면적 주어져 있으니까, 자, 일 점 구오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영 점 구팔 정도 되어 있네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모듈의 특성에서 모듈의 최대 출력이라고 하는 게, 자, 이십, 이백구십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어, 변환 효율이라고 얘기하니까 뭐 사실상, 그죠? 뭐 그냥 퍼센트로 우리가 제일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곱하기 일빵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퍼센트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뭐 보통 그냥 계산해달라고 말씀만 드리기는 하는데 이번에는 조금 우리 수정을 좀 해야 돼서 우리 최종적인 값을 조금 적어 볼게요. 자, 여기 십오 점 일 칠 오, 일칠오 점 삼, 오, 삼 얼마 얼마 되는데, 자, 문제는 뭐가 있냐면요. 조금 주의해 주셨으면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소수점이 나온다라고 얘기하면 소수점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요거 그냥 간단한 한 자리 숫자의 차이로 오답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실기 시험을 볼 때 실기 답안지 맨 앞에 주의사항이라는 게 적혀 있어요. 자, 이거는 모든, 모든 자격증의 공통이에요. 자, 소수점 계산했을 때 답으로 옮겨 적을 때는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 가 원안이에요. 그러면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니까 오잖아요. 반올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떻게 돼요? 자, 답은 십오, 아이고, 그죠? 답은 십오 점 일팔 퍼센트예요. 자, 우리 교재에는 십오 점 일칠이라고 써 있어서, 자, 요거 어, 저하고 영상 보시면서 좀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물론 뭐 소수점 기준이 얼마로 딱 정해져 있었다면 뭐 앞에 뭐 어, 소문제의 소수점 기준을 어떻게 하라고 정해져 있었으면 그렇게 적용을 했겠지만 사실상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죠, 요렇게 답을 정리한다. 되셨죠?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같이 맞춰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자, 태양전지 모듈의 온도별 해당되는 값을 적용해 주세요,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네요. 자, 이 번 같이 가시죠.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모듈에 자, 브이오씨를 계산해 주세요. 그리고 V, 자, 엠피피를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주의사항 하나 있죠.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주의사항이요. 자, 우선은 우리는 이걸 계산을 하셔야 돼요. 셀 온도라는 거. 이거의 최저, 최고를 계산하셔야죠. 아까 우리가 이 문제 풀기 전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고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문제 수정해서 우리가 그걸 최고로 계산하겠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플러스 하나 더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이거죠. 온도 변화. 네, 전압 온도 변화입니다. 우리가 보통 온도계수라고 얘기하는 이 알파의 단위죠. 자, 지금 우리의 단위는 볼트 per 도씨죠. 자, 이렇게 되면 사실상 여기까지 계산이 됐다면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브이오씨든 또는 자, 엠피피든 새로운 전압은 원래 우리의 브이오씨 또 엠피피의 기준값에 플러스 온도계수 알파에 원하는 도씨죠.
자, 도씨의 마이너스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 자체가 사실상 전압으로 예, 결정이 나기 때문에 사실상 전체의 계산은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일 번이라고 얘기하면 자, 브이오씨라고 나와 있네요. 브이오씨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도씨를 기준으로 할 때 이 번은요. 자, 브이엠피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도씨일 때, 그 다음에요. 삼 번은요. 똑같이 브이오씨 전압이 높을 때 얼마요? 우리 교재로는 특별하게 어, 셀 온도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그냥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가죠. 그 다음에요. 사 번이요. V, 자, 엠피피, 자, 또 마찬가지로 칠십이 도씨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이건 뭐 계산하는 건 너무 어렵지 않으시죠? 자, 문제에서는 그쵸? 노란색으로 할까요? 자, 개방단 전압이 사십사 점 구 볼트고요. 여기도 사십사 점 구 볼트고 여기는 브이엠피피는 삼십육 점 삼십육 점 사 볼트, 여기도 삼십육 점 사 볼트. 자, 그 다음에 알파라고 하는 건 지금 마이너스 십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여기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이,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요. 자, 여기에는 결론적으로 곱하기 온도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이 도씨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도씨 기준으로 해서 곱해주시고요. 여긴 똑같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자, 여기는요. 칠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여기는 칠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되는 값 계산은 뭐 여러분들이 교재를 보시고 좀 정리해 두시면 충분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삼 번으로 넘어가면, 자, 여기 이제 넘어가서 삼 번으로 넘어가면 우리한테 문제는 직렬 모듈 수를 결정하세요 라고 하네요. 그럼 직렬 모듈 수와 관계되는 내용은 뭐가 있나요? 라고 하면 우선은 이건 어레이에서 직렬 수를 계산하는 모듈의 최고 전압과 최저 전압이 되겠죠, 사실은. 그러면 최고 전압이라고 하는 건 겨울철에 발생합니다 라고 하겠죠. 자, 개방단 전압은 어떤 걸 기준으로 하나요? 그쵸, 맞습니다. 인버터의 입력 최대 전압. 그 다음은요. 자, 최대 동작 전압을, 최대 출력 동작 전압이라고 하는 거 겨울철에 누구 걸요? 실제 팔백에 해당되는 값. 되셨죠? 그러면 뭐 사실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하고 여기를 우리가 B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여름철에 온도가 제일 높아져서 모듈에서 발생하는 전압이 떨어지니 최소한 인버터가 동작할 수 있는 전압으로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 그쵸? 자, 이 전압이 좀 더 중요하죠. 이 전압을 우리가 C라고 하죠. 자, 그러면 A라고 하는 값에서 결정이 난다라고 하면, 그죠? 이건 뭐 이제 여기 중간에 지울까요?
자, 요거 A 나왔습니다. 얼마 나온지는 여러분들이 교재에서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삼 번에 해당되는 값에서 최종적으로 직렬수를 계산을 한다면, 자, 얘는요. 그죠? 천에서, 자, 천에서 나누기 A를 해주시면, 그죠? 답이 나오겠죠. 자, 요거 계산하시면 아마 천에서 A를 계산하면 이십 점, 이십 점 이 얼마 얼마? 그러면 결국은 얘 값에서는 자, 이십 장의 직렬수가 되겠죠. 자, B는요. 자, B는 팔백을 기준으로 합니다. 팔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B를 나눠주시면, 자, 얘가 십구 점 얼마? 십구 점 오팔? 자, 얘가 그쵸? 십구 점 오 얼마 얼마 나오니까 여기에서는 열아홉 개가 직렬수가 되죠. 자, 그러니 사실상 제일 적당한 값은 이쪽에서 낮은 값. 그래서 열아홉 개가 직렬수가 되겠죠. 그래서 직렬수 계산하면 열아홉 장이 자, 나오는 거고요. 최소는 어떻게 되나요? 최소는 요거죠. 자, 요게 일 번, 이 번, 최소 사이즈 삼 번으로 넘어가면 최소 사이즈는 인버터가 동작할 수 있는 엠피피. 자, 오백육십에서 C를 나눠주시면 얘 값은 그죠? 십팔 점 이구, 십팔 점 이인데, 자, 얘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죠? 자, 이거가 최저 기준이니까 맞아요. 네, 이 값은 자, 열아홉 개가 돼야 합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직렬수 열아홉 개, 직렬수 열아홉 개 고정이 돼버리네요. 자, 어쨌든 이 모듈, 이 인버터를 기준으로 할 땐 직렬수는 열아홉 개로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뭐 열아홉 개라고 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병렬수 계산하는 사 번으로 넘어가시면 자, 전체 우리 발전 용량이 얼마라고 돼 있나요? 우리 문제에 보시면 백 킬로와트라고 돼 있네요. 백 킬로와트. 자, 그러면 자, 백 킬로와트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모듈이 하나가 이백구십 와트고 그게 직렬로 열아홉 개, 그 다음은요 병렬로 몇 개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그래서 사실상 이 병렬수를 계산하는 과정이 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병렬수를 계산하시면 우리가 십팔 정도 나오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병렬수 십팔. 결론은 결국은 십구, 십팔 직병렬로 계산을 해주시면 사 번까지 문제가 해결이 되실 거예요. 자, 요 정도, 요 정도가 우리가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고요. 사 번은 여기까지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자주 푸는 문제이고요. 제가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되셨습니다. 사 번이었고요. 자, 관련된 문제는 소문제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이 문제에서 주의사항 말씀드렸어요. 문제에서 꼭 자, 주변이라는 말을 좀 삭제해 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